꽃보다 할배의 국민 막내로 통하는 백일섭이 칠 년 만에 부활하는 MBC 단막극 드라마 페스티벌의 첫 회를 장식합니다.
야, 동물이 없는 위나 그 귀신한 놈이 옆에서.
솔직하고 호탕한 성격이 매력적인 꽃할배 백일섭, 출연 소감을 쿨하게 전했는데요.
오랜만에 땀 좀 흘렸습니다. 어, 또 저로서는 또 MBC 새로 시작하는 드라마 페스티벌의 또 첫 작품을 출연하는 계기가 됐고, 또 우리 이 감독께서 아주 이번에 제가 이 작품에 너무너무 힘을 주셔가지고 내시경 촬영이라는 걸 이름을 붙였습니다. 여러분들 내시경 해봤죠? 위장내시경. 저 구석구석 다 훑고 넘어가고 그냥 넘어간 게 없이. 그러니 연기자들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?
백일섭의 내시경 투혼으로 만들어진 이번 단막극은 꽃보다 할배에서 보여주었던 그 이미지와 정확히 맞는 캐릭터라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.
결국은 돈이죠, 뭐. 노인은 돈 없잖아요. 근데 그 속에서는 그냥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짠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입니다. 네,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
총 십 부작으로 기획된 드라마 페스티벌은 오늘 밤 열 시 백일섭이 출연한 첫 회 햇빛 노인정의 기막힌 장례식을 시작으로 매주 다른 매력의 단막극이 전파를 탈 예정입니다.